네, 안녕하세요. 동동이입니다. 자, 오늘은 대북주의 날이었죠. 철도 관련주, 그 다음에 광물자원 개발 관련주, 오늘 이렇게 두 개 정도 영상을 좀 만들어서 같이 저의 생각과 그리고 매수할 만한 그런 자리, 이런 것들 제가 공유를 좀 해 보았는데요. 사실 봐야 되는 게 비료 관련주죠. 비료 관련주는 경제 제재하고 관계없이 언제든지 우리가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고 실제로 이제 실현 가능한 어떤 일입니다. 게다가 최근에 대북 지원식으로 해가지고 음식 같은 거 그런 것도 지원을 충분히 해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고요. 자, 그러면은 급하게 한번 후루루루룩 둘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대북주 중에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는 게 일신석재가 17% 오르고요. 경농, 그리고 좋은 사람들부터 해가 효성 오앤비도 이게 비료고요. 좋은 사람들 신원, 재영솔루텍, 그 다음에 인디에프 이런 애들은 개성공단 관련주, 제스티나 개성공단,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아시아종묘, 조비 이런 애들은 비료 관련주입니다. 비료 관련주들 강하게 올랐다. 오늘 그런 비료 관련주를 봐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다 걷어내고요. 딱 볼만한 것만 봐야 되겠죠. 남해화학 오늘 3.7% 오른 거 봤을 때는 충분히 대북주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좀 복잡하게 그렸죠. 자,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거는 큰 추세입니다. 큰 추세는 이렇게 저점 올라오고 있고 저점 내려가는 게 삼각형의 모양이다 라는 거를 먼저 눈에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난 뒤에 고점 저점 연결한 선 이렇게 평행되게 선을 그어 보니까 자, 퐁당 퐁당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봐야 되는 추세는 바로 이 자리하고 이 자리인데요. 여기 지금 돌파한 자리가 나오죠. 가까이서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저점의 자리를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추세 하단이죠. 최후의 하단, 그리고 추세 상단이고요. 자, 추세 상단 맞고 난 뒤에 이 고점을 연결한 선들을 쭉 연결했을 때 지금 이제 돌파가 나왔어요. 그죠? 돌파가 나왔다. 그렇게 보았을 때는 지금 위로 이제 이 추세 하단을 맞고 다시 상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자리다. 크게 말하면은 이렇게 갔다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은 이렇게 가야 되는 어떤 그런 자리가 있는 거죠. 현재 오늘 3.7% 올랐습니다. 자, 추세를 보시면서 추세를 보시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데, 신규 매수를 만약에 보는 자리라면 60분 봉을 저는 좀 추천을 한번 해봅니다. 180분 봉 봐도 관계없고요. 그렇지만 180분 봉도 좋고 60분 봉도 자주 좋지만 30분 봉도 관계없고요. 저는 60분 봉이 좀 괜찮다고 보고요. 지금 이제 퐁당퐁당이 나오고 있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선. 그 다음에 똑같이 평행되게 한번 선을 한번 쓱 이렇게 한번 그어봐요. 현재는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게 지금 오버슈팅은 난 자리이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그어 놓는 거죠. 그어 놓고 난 뒤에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의 타이밍을 보는 거죠. 네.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런 자리가. 자, 왜 여기 빵 튀었냐, 왜 이렇게 살짝 튀었다 떨어졌냐 봤을 때는 이 추세선을 그리면서 가고 있지만 요게 하나의 복선이죠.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돌파된 거죠. 자, 이런 거죠. 돌파. 자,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도 그 우상향하는 매매 법칙에서는 어느 쪽에서 사는가, 이 밑에 하단에 사든지 돌파할 때 사든지 할 때 분봉을 꼭 좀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지금 위로 열려 있습니다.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자, 빨리빨리 보도록 할게요. 아세아 종묘죠? 아닌가요? 아시아종묘. 아, 아시아종묘군요. 왜 저는 아세아 종묘로 알고 있었죠? 일봉 봅니다. 자, 이전 거 전부 다 좀 생략하고요. 언제냐면 2018년 3월부터 한번 볼게요. 자, 저점을 연결한 요런 선들, 물론 뭐 뾰족 튀어나온 것도 있겠죠. 이게 뭐 100% 맞추기는 쉽지 않지만 이 정도면 한 90% 이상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자, 고점 연결한 선 평행되게 한번 쫙 그어봅니다. 여기 살짝 하루 떨어졌다가 거의 뭐 30% 정도, 마이너스 30% 음봉 나왔다가, 음봉이 아니라 갭 하락 나왔다가 다시 튀어오른 거, 요게 바로 나는 대북주야라는 어떤 그런 증표죠. 자, 그리고 그동안 여기 8,000원 언저리 7,800원 정도 맞으면 계속 떨어졌어요. 자, 얘는 뭐 삐쭉 올라갔긴 했지만 그동안 계속 여기서 맞고 떨어진 자리. 자, 대충 한 이런 자리가, 대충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하면은 한 10,000원 정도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 10,000원은 아마 여기는 지금 매물대로 지금 형성되어 있을 겁니다. 돌파만 되면 10,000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거예요. 최근의 모양입니다.
자, 꼭달스, 꼭달스, 꼭달스. 네, 꼭달스가 대충 이제 요런 자리가 꼭달스예요. 자, 여기 맞고 지금 떨어졌는데 다행인 거는 저점을 계속 올려가고 있더라는 거죠. 네, 그러면 얘가 지금 다시 밑에 내렸지만 다시 또 돌렸어요. 위에서. 얘가 여기까지 떨어진다면 thank you하고 잡아야 되겠지만 정말 특별한 악재가 아니고서는 혹은 뭔가 이 세력들이 어떤 그런 만들어가는 차트의 어떤 계획성이 여기까지 떨어뜨리냐, 글쎄요, 떨어뜨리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차트의 모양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여기가 돌파되는 순간 10,000원까지 가겠다. 저는 오히려 이 안에서는 매집의 자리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낮은 가격에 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사야 되겠죠? 10,000원까지 아직까지도 여유 있다. 자, 10,000원까지 봤는데 지금 7,800원이거든요. 만 나누기 7,800원 하면은 아직도 한 28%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25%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자, 아시아종묘 봤고요. 조비 보도록 할게요. 조비도 차트가 너무너무 좀 눈에 띄게 이쁘게 딱 만들어져 있죠. 멀리서 봅니다. 고점 연결한 선이 이렇게 보이고요. 저점 연결한 선이 이렇게 차트의 추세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 안에서 거의 막 99.9% 정도 차트가 캔들이 움직였는데 그때그때마다 달랐어요. 조금 다르지만 그래봤자 거기서 거기죠. 네, 이런 식으로 만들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뭐 이렇게 바닥을 만들기도 했고, 근데 최근에 이제 가장 최근의 모습은 바로 요거죠. 여기가 맞으면 떨어졌고 고점은 높여가고 있고, 요런 모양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몇몇 대북주도 이제 요런 모양이 자꾸 연출이 되는데 전부 다 비슷하죠. 지금 여기 상단선이 한 31,000원 정도 돼요. 30,500원, 31,000원 정도 되는데 28,000원만 맞으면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노란색이 22평선인데 22평선 거의 뭐 훼손하지 않고요. 거의 지금 현재 계속 한 달을 넘게 22평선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6번 정도 똥침을 찌르고 있죠. 28,000원 돌파하게 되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매수 구간이죠. 여기서 매수 구간이고, 혹시나 이 친구가 한번 꾹 눌렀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강하게 양봉 빵빵 두세 개 빵빵 터트리면서 한 방에 올라갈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눌렀을 때는 다시 돌릴 때는 강하게 두 방만에 올라가죠. 두 방만에 여기를 돌파해 버리는 거죠. 그동안 몇 번이고 이렇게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 치다가 뚱뚱뚱뚱뚱뚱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뻥 뻥 두 만에 여기를 치면서 위로 돌파를 해버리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깨지면 에이 나는 똥손이네 이런 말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오히려 아래에서는 저가 매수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이 그래 걸리지 않고 충분히 펑펑펑 해서 올라갈 수 있다. 한 방입니다. 조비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번에 만약에 좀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 뭐 쉽진 않습니다만 일단 여기를 돌파해야 될 이유는 사실 없어요. 지금 뭐 대북, 남북 혹은 그리고 북미 대화 뭐 있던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잘 되면 여기 터치하겠구나, 3만 가겠구나, 잘 되면. 근데 만약에 북한과 미국 간에 좀 뭔가 사전 협상들이 뭐 잘 되고 있다, 물론 저는 믿지 않습니다. 하도 이게 잘 된다고 된다 된다 트럼프가 트위터 통해서 난리를 쳐봐도 실제로 뚜껑 까보니까 중국과 미국과 무역도 안 됐었고요. 노딜이었고, 그 다음에 북미 대화도 노딜이었고, 그렇지만 어쨌든 좋은 이야기가 나오면 충분히 요 정도는 올려쳐가지고 위로 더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 하는 겁니다. 그거는 일단 3만원 가봐야 알겠죠. 자, 효성오앤비 봐야 됩니다. 효성오앤비 얘도 이제 관련주죠. 근데 얘도 보면은 차트의 모양은 이렇게 삼각으로 딱 모아가는 패턴. 이렇게 보면 비료 관련주 중에 차트가 살아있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애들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 삼각 수렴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고점 두 번 만들고 떨어졌죠. 자, 이런 식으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빵 올라갔을 때 다시 빵 내려왔고요. 지금은 저점 연결한 선, 저점 연결한 선 요렇게 연결했을 때 지금 살짝 메롱 혓바닥 내놨습니다. 뚫어뻥이죠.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오늘 7.7%가 올랐습니다. 대단한 거죠, 이 정도면. 대북주가 그동안 죽어가지고, 여기 보시죠. 이 큰 음봉, 큰 음봉, 이거 이때부터 해가지고 우리 얼마나 괴로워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까? 지금은 떨어질 때 이런 더블 바닥 만들고 지금 빵 뚫어뻥 나왔죠.
고점을 연결한 선, 저점을 연결한 선을 평행되게 그어놨어요. 우하향 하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벌써 이미 이제 돌파가 나왔죠. 자, 첫 번째 이제 바라봐야 될 자리가 이전 고점, 이 자리 꼭다리 될 수 있겠고요. 대충 뭐 요런 자리겠죠. 10,000원 좀 위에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볼만한 자리가 효성 오앤비죠. 지금 12,500원 정도예요. 12,500원. 자, 여기가 지금 매물대로 지금 잡혀 있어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조비 매물대를 제가 이야기를 안 했네요. 조비 매물대가요, 지금 제가 그 카카오스타 그 매물대를 좀 돌려본 결과 지금 31,000원, 31,000원에 매물대 많이 잡혀 있고요. 그 다음 매물대 많이 잡혀 있는 게 27,000원, 27,000원. 자, 여기에요. 여기가 매물대가 많이 잡혀 있더라고요. 뻔하죠. 그럼 이제 답이 나오죠. 아까 이야기한 그대로입니다. 여기를 지금 치고 있죠. 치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매물대, 여기가. 자, 여기가 돌파하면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기에요. 이게 추세 상단이죠. 결국은 여기를 한번 부딪히고 한 방에 돌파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라는 게 아까 제가 말한 거랑 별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매물대 31,000원. 네, 조비 그렇게 봤고, 자, 마지막입니다. 경농. 다른 거 있어요. 롯데정밀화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실적 때문에 지금 먼저 지금 출발했는데 이것도 봐야 되나? 뭐 동방아우로, 뭐 동양물산, 뭐 이런 애들, 디젠스, 아세아텍 이런 애들 있는데 그런 애들은 그냥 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대북주 중에 좀 위로 딱 돌려져 있는 그런 애들 위주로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우상향 하고 있고요. 고점 연결한 선, 그 다음에 저점 연결한 선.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았어요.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고 추세를 돌려냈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 연결한 선, 저점들 연결한 선 평행되게 그렸고요. 그리고 고점을 연결한 선을 계속 맞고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매수의 포인트. 그리고 강하게 올랐습니다. 지금 또 강하게 또 떨어졌어요. 대북주가 그렇죠 뭐. 퐁당 퐁당 하는데 고점 연결한 선을 돌파를 했고요. 계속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올라가다가 지금 여기 18,000원 언저리에서 지금 잡아주고 있죠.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네, 이 친구가 21,500원 정도가 지금 매물대예요. 네, 여기가 매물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거는 확실하고요. 그리고 저점을 연결한 선 요거를 또 평행되게 고점끼리 연결하니까 요런 모양이 나왔어요. 최근에 지금 요 자리가 지금 돌파가 나오면은 그 다음 터치를 할 만한 자리가 21,500원, 21,500원이고요. 자, 여기가 돌파돼야지 추세선 상단을 이제 다시 찍으러 가겠죠. 네, 그렇게 매물대가 잡혀 있다는 거, 그렇게 한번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롯데정밀화학 볼까요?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차트를 제가 좀 둘러보고 있어요. 대북주가 워낙에 지금 시세를 타가지고 보고 있는데, 저 혼자 보기엔 좀 아쉬워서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만든 게 너무 많아서 다 못 볼지언정 괜찮다 싶은 게 눈에 보이시면, 그리고 제 영상이 만약에 참고되어서 또 수익이 날 수 있다면 저에겐 또 이렇게 기쁨이고 또 반가운 소식일 것 같아요. 대충 이제 요런 느낌이죠. 자, 멀리 안 볼게요. 가까이서만 보겠습니다. 멀리 안 보고 가까이서만. 살짝 우상향한 차트의 모양이죠. 그리고 많이 떨어졌었고요. 지금은 이 자리, 자, 여기도 꼭다리였어요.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더블 바닥 만들었고요. 내려가다가 더블 바닥 만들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 두드리고 있죠. 네, 두드린 자리가 52,000원 정도 자리인 것 같아요. 자, 이 자리를 지금 돌파를 해냈긴 했어요. 근데 지금 쫙쫙 올라가지 못하는 게 좀 아쉽죠. 네, 지금 현재 돌파하고 난 뒤에 음봉이 두 개가 지금 살짝이 떴어요. 네, 돌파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다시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결정적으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리고 여기 그동안 맞고 떨어진 이 자리를 다시 훼손한다기보다 훼손하더라도 다시 위로 또 바라볼 확률이 지금으로서는 높다. 자, 뉴스를 한번 볼게요. 롯데정밀화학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아마 밑에서 아마 위로 조금 더 여력 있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대비해서 20% 상회가 나왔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래보다는 위쪽 방향이 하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네. 롯데정밀화학도 지금 보았고요. 아세아텍 한번 볼게요. 아세아텍은 사실은 이게 대선주죠.
대선주고, 그리고 희한하게 지금 잡아가고 있죠. 네, 여기 보시면은 6월 5일자로 해가지고 남북 방역협력에 논의돼서 아세아텍이 강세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급등한 거는 아니고 오늘 6% 오른 거 봤을 때는 대북주 역할을 지금 현재 좀 하고 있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갔냐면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4,800원, 4,800, 뭐 여기 언저리 4,900원, 이 언저리가 지금 중요한 자리예요. 뭐냐면, 자, 여기가 맞고 여기가 맞으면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떨어졌었어요. 자, 삼각형으로 모였다가 빵 뚫어 올렸습니다. 매수의 포인트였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를 놀다가 위로 놀다가, 자, 여기 밑에 깨지고 났는데 계속 두드리죠. 두드리는데 밑으로 깨지지도 않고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거는 누군가가 있다는 거죠. 이게 개인들, 개미 투자자들끼리 이렇게 만들 수 있냐? 드리블 하는 사람이 없다면 이렇게 만들어지기가 쉽지 않죠. 이런 횡보의 모양이 만들어질까요, 과연? 네. 물론 여기 살짝 뭐 밑으로 더 때려 내려가고 하긴 했지만은 지금 이 자리를 봤을 때는 충분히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굳이 선을 뭐 긋자면요. 굳이 이제 긋습니다. 얘는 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완만하네요. 대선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대선을 통해서도 이제 수혜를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또 이게 또 대북주로 좀 엮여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대북주의 어떤 차트 모양하고는 조금 다르죠. 다행히 뭐 이렇게 연결하니까 맞긴 맞아요. 네. 지금 다시 한번 또 양봉으로 돌려냈어요. 6% 오른 거 봤을 때는 이것도 대북주의 영향을 지금 받았지 않았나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여기 돌파를 해야지 이제 새로운 또 시세가 나오겠죠. 여기 밑에서는 아직은 뭐 여기서 매집을 한다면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상승이 이제 시작하려면 여기를 돌파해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좀 알고 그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료 관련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동동이영화였습니다.